커피 한 잔, 점심 한 끼가 한 달 생활비를 장식하는 현실에서 우리는 자주 지갑을 열지만 후회만 쌓인다. 도시락족은 단순히 점심을 싸서 오는 사람이 아니다. 그것은 작은 절약의 습관을 삶 속에 심는 전략이며 장기적으로 재정적 자유를 확보하는 강력한 무기이다. 직장인의 점심값을 아껴 투자나 저축에 돌리는 일은 소소하지만 확실한 부의 씨앗을 심는 일과 같다. 주변에서 한 달 식비를 아낀 사람이 연말에 뜻밖의 여행이나 여유를 즐기는 모습을 종종 볼 수 있다. 이는 단순한 절약을 넘어 삶의 선택권을 넓히는 행동이며 도시락족이 되는 것은 이를 가능하게 하는 첫걸음이다. 습관은 작은 행동에서 시작되며 작은 행동은 큰 결과를 만든다는 진리를 도시락족이 증명한다. 오늘 점심을 어떻게 소비할지는 내일 재정 상태를 좌우한다는 사실을 명심해야 한다. 첫째, 도시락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돈을 아끼는 것 이상의 가치가 생긴다. 단순히 외식을 줄이는 것이 아니라 자기 삶을 관리하는 능력을 키우는 훈련이다. 장을 볼 때 재료의 가격과 영양을 비교하고 계절에 맞는 신선한 재료를 선택하는 과정은 예산과 건강을 동시에 챙기는 방법이다. 예를 들어 한 끼에 10,000원을 주고 사는 식사가 반복되면 한 달이면 큰 금액이 허공으로 사라진다. 그러나 집에서 준비한 도시락은 비용을 절반으로 줄이면서 영양 균형을 맞출 수 있다. 더 나아가 레시피를 다양화하면서 즐거움까지 얻을 수 있다. 또한 도시락 준비는 생활 리듬을 조절하는 훈련이 된다. 아침 일찍 일어나 재료를 다듬고 포장하며 하루 계획을 정리하는 일련의 과정은 자기 관리 능력을 강화한다. 이 습관은 직장 생활과 인생 전체에 긍정적 영향을 미치며 결국 작은 절약이 큰 재정적 자유로 이어지는 길임을 깨닫게 한다. 둘째, 도시락족이 되면 소비 습관을 점검할 수 있다. 불필요한 지출이 얼마나 많은지 깨닫는 순간 돈의 가치를 이해하게 된다. 한국 사회는 광고와 유혹으로 가득 차 있다. 편의점에서 무심코 집어든 간식, 배달 앱에서 클릭 한 번으로 사라지는 금액은 작지만 누적되면 큰 손실이다. 도시락을 싸는 사람은 이를 의식적으로 막는 힘을 얻는다. 또한 도시락을 싸면 스스로 선택한 음식으로 건강을 챙길 수 있다. 외식은 편리하지만 기름지고 염분이 많아 장기적으로 건강을 해친다. 건강을 지키는 것은 장기적 재정과 직결된다.
의료비 부담은 삶의 큰 지출 중 하나이기 때문이다. 도시락은 단순한 절약이 아니라 건강과 미래를 동시에 지키는 방패 역할을 한다. 주변의 동료가 매일 점심을 사 먹으며 스트레스와 지출을 늘릴 때 도시락족은 차분히 자신의 길을 걸으며 미래를 준비하는 것이다. 이 과정에서 자신감을 얻고 자산관리 능력까지 키우게 된다. 셋째, 도시락족은 시간을 효율적으로 쓸 수 있다. 외식을 위해 줄을 서거나 배달을 기다리는 시간은 일상에서 매일 조금씩 사라지는 귀중한 자원이다. 도시락을 싸면 점심시간을 계획적으로 사용할 수 있다. 짧은 시간 안에 식사를 마치고 남은 시간에 독서, 운동, 투자 공부 등 자기 발전에 집중할 수 있다. 이는 단순히 금전적 절약을 넘어 삶의 질을 높이는 전략이다. 또한 도시락 준비 과정에서 가족이나 동료와 함께 시간을 보내는 즐거움도 있다. 재료를 손질하고 이야기를 나누며 협동하는 과정은 관계를 강화한다. 사회적 유대는 행복과 직결되며 행복은 장기적으로 건강과 생산성을 높이는 중요한 요소이다. 도시락족은 이렇게 돈과 시간을 동시에 관리하며 삶의 균형을 잡는 방법을 체득한다. 매일 작은 선택이 누적되어 미래에 큰 차이를 만들어낸다는 사실을 경험하게 된다. 넷째, 도시락족은 정신적 안정감을 얻는다. 경제적 압박과 불확실성이 큰 한국 사회에서 작은 절약은 자기 통제력의 상징이다. 자신이 계획한 대로 살아간다는 확신은 불안감을 줄이고 스트레스를 관리하게 한다. 예를 들어 갑작스러운 물가 상승에도 계획된 도시락은 흔들림 없는 재정 상태를 유지하게 한다. 또한 도시락을 싸면 자신에게 맞는 식습관을 유지할 수 있어 신체적, 정신적 건강을 동시에 챙긴다. 외식과 배달의 유혹 속에서도 자기 선택을 지켜내는 힘은 삶의 다른 영역에서도 자신감을 준다. 작은 성공의 경험이 쌓이면 더 큰 목표에도 도전할 수 있는 용기가 생긴다. 도시락은 단순한 음식이 아니라 자기 삶을 설계하고 통제하는 도구이며 이는 장기적으로 부자가 되는 태도와 연결된다. 선택의 자유와 자기 확신을 지키는 습관은 재정뿐 아니라 인생 전체에 영향을 미친다. 다섯째, 도시락족은 장기적인 재정 전략을 실천한다. 하루하루 절약한 돈은 작은 불씨 같지만 꾸준히 쌓이면 투자나 저축으로 연결된다.
예를 들어 한 달 10만 원을 절약하면 1년 후 120만 원이 되고 이를 정기예금이나 적립식 투자에 활용하면 복리 효과로 더 큰 자산이 된다. 도시락 습관은 즉각적인 만족을 포기하는 인내심과 자기 통제 능력을 길러준다. 이는 재테크뿐 아니라 사업이나 직장에서도 중요한 덕목이다. 또한 절약 습관은 가족과 주변 사람에게도 긍정적 영향을 미친다. 함께 도시락을 싸는 문화는 공동체 속에서 부를 관리하는 지혜를 공유하는 효과를 가진다. 결국 도시락족은 단순히 점심값을 아끼는 사람이 아니라 장기적인 재정 계획을 몸으로 실천하는 사람이다. 작은 행동이 누적되어 큰 부를 만드는 원리를 이해하게 된다. 결론적으로 도시락족이 되는 것은 단순히 점심을 싸는 행위가 아니다. 그것은 돈과 시간을 관리하고 건강과 관계를 챙기며 자기 통제력을 강화하는 종합 전략이다. 하루하루 작은 절약을 실천하며 장기적인 재정 계획을 실현하는 길이다. 한국 사회에서 불안정한 경제와 높은 생활비는 누구에게나 부담이다. 그러나 도시락이라는 작은 도구로 이를 극복할 수 있다. 도시락은 자기 선택을 존중하고 미래를 준비하는 상징이다. 꾸준히 실천하면 금전적 자유뿐 아니라 정신적 자유까지 얻을 수 있다. 결국 부자가 되는 길은 큰 투자만이 아니라 작은 행동의 반복 속에서 완성된다. 오늘 도시락을 준비하는 사람은 내일 더 큰 자유와 행복을 누릴 준비를 하는 것이다. 삶의 작은 선택이 누적되어 큰 결과를 만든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한다.